투명 코팅 시공 전 모습 보겠습니다. 베뉴 차량인데요. 베뉴 같은 경우는 이쪽 부분 엔진 커버가 없습니다. 그래서 눈길 주행을 하게 되면 물로 변한 염화칼슘이 이곳까지 다 묻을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부품에 염화칼슘이 닿아버리면 백화 현상이 발생되죠. 여기는 앞바퀴 안쪽 부분인데요. 여기는 페인트 칠했습니다. 이쪽 부분은 페인트를 칠하지 않았죠. 여기 등속 조인트 있는 부분은 WD 같은 얇은 기름이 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녹이 없지만 얼마 지나지 않으면 100% 부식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저기 조수석 쪽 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금빛으로 보이는 거 모두 페인트를 칠하지 않아서 부식이 발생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괜찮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쪽 전체 부식이 날 수밖에 없고요. 여기 앞쪽 맨바 있는 부분인데요. 자세히 보면 이렇게 페인트가 조금씩 다 까져 있습니다. 나중에 시간이 지나버리면 이곳을 따라서 부식이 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신차 쓸 때 자동차 녹방지 반드시 필요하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베뉴 투명 코팅 시공 후 모습 보겠습니다. 엔진, 미션 모두 코팅이 되었습니다. 염화칼슘이 알루미늄 부품에 닿아버리면 백화 현상이 발생되죠. 여기는 앞쪽 맨바 있는 부분인데요. 부품 속에는 투명 코팅제와 이노왁스를 이용해서 안쪽 시공이 되었습니다. 여기는 앞바퀴 안쪽 부분인데요. 이렇게 녹이 난 부분 같은 경우는 방청도장 후 투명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페인트 쪽에 문제가 생겨버리면 이렇게 부식이 날 수밖에 없죠. 여기는 페인트 칠하고 여기는 페인트 칠하지 않았습니다. 여기는 앞바퀴 휠하우스 있는 부분이고요. 이런 곳은 사실상 부식이 좀 덜 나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물로 변한 염화칼슘이 이런 곳은 흐르기 때문이죠. 그럼 여기 구멍 있는 쪽 자세히 보면 염화칼슘이 들어가죠. 그럼 흘러서 여기 맨 끝부분 이런 곳에 머물게 됩니다. 그래서 자동차 녹은 이렇게 경사진 곳에 나는 것이 아니고요. 물이 머물 수 있는 곳, 이런 접합 부분, 이런 곳이 녹이 잘 나죠. 바닥면 쪽 보겠습니다. 바닥면 쪽을 보면 이렇게 언더코팅이 군데군데 되어 있습니다. 이거의 목적은 자동차 녹을 막기 위해서 한 것은 아니고요. 돌팀 방지를 목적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돌팀 방지보다도 방음을 목적으로 진동이 많은 곳, 그곳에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물로 변한 염화칼슘 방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이런 재질은 염화칼슘 방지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쉽게 말하면 물로 변한 염화칼슘은 여기 이런 틈 안으로 스며들죠. 하지만 이것은 점도가 높아서 스며들지 않습니다. 보이는 면에서는 잘 됐지만 스며들지 않으면 사실상 염화칼슘 방지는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좁은 면에 염화칼슘이 스며들죠. 하지만 저런 코팅제 같은 경우는 스며들지 않습니다. 스며들지 않으면 염화칼슘 방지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뒷바퀴 휠하우스 있는 부분이고요. 이쪽 부분 보면 언더커버가 요만큼 되어 있습니다. 언더커버가 없는 부분은 폴리머 코팅을 이용해서 이렇게 언더커버 대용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폴리머 코팅제 같은 경우는 방음이나 돌팀 방지 목적, 이런 목적으로 시공을 하고 나옵니다. 그래서 코팅제 점도가 물과 같지 않으면 염화칼슘 방지 어렵다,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투명 코팅 장점을 보겠습니다. 바닥 겉면, 바닥 속면, 전기장치, 센서, 커넥터 모두 시공이 가능하고요. 무상수리 받는데 전혀 지장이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코팅나라 보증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요. 주행 중 사고나 부품 교환, 바닥 긁힘 이런 것들이 발생이 되어도 10년 동안은 무조건 무상 시공되니까요. 코팅나라 보증에 대해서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 코팅나라 검색을 하면 제 블로그가 있습니다.